이번에는 고일 이천오 년 시월 이십사 번 문제 되겠습니다. 자, 우리 한번 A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얘들아, 이거 보니까 모양이 비슷하죠, 그쵸? N이 들어갔느냐, 안 들어갔느냐의 차이기 때문에 A 문제는 무슨 문제다? 아, 어휘가 비슷한 모양, 그거 찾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own은 이게 무슨 뜻이에요? 소유하다예요. 그래서 얘들아, 너네 평소에 이런 말 들어본 적 있지 않아요? 어떤 기업의 오너, 오너 이 말을 들어봤어요? 그럼 오너는 뭐예요? 그 기업을 가지고 있는 소유주를 얘기하는 거죠. 그럼 얘들아, 오너가 뭐라고요? 우리가 아는 오너, 얘가 뭐예요? 소유주가 되는 겁니다. 주인인 거예요, 주인. 알았지? 그러면 지금 밑에 있는 owe는 뭐냐면요. 얘는 빚을 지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뭐뭐 덕택이다, 빚을 지다 이런 뜻으로 가지고 있거든요. 그럼 일단 잘 생각해봐. 우리가 own, 소유한다라고 하면은 되게 뒤에 뭐가 들어갈 것 같아요? 자, 우리 그냥 한국말로 생각해도 뭐를 소유해? 어떤 걸 소유할까? 뭐 건물을 소유한다, 아니면 뭐 회사를 소유한다 이런 말이 들어갈 거고, 그치? 그럼 밑에 있는 owe, 여기에 이 빚을 지다는 뒤에 뭐가 나와요? 돈을 빚지겠죠. 이런 내용들이 주로 나올 겁니다. 그지? 그럼 일단 바로 뒤를 한번 살펴봤어. 뒤를 봤더니 뭐라고 나와 있어? Chewing Gum Company가 나와 있죠. 회사를 소유해야죠. 됐니? 그러면서 한번 해석을 해볼게요. 자, 여기 윌리엄 리글리라는 사람인데 그 사람은 껌 회사를 소유했던 사람입니다. 됐죠? 자, 그 사람이요. 그러니까 phone books. 자, 전화번호 책을, 그 전화번호부라 그러죠? 그 책을 가져갔어요. 그죠? 근데 뭐? 많은 도시들에 대한 전화번호부. 예전에는, 요즘은 그런 거 없잖아. 그치? 옛날에는 그 이만한, 무슨 사전보다 훨씬 더 두꺼운 양의 전화번호부가 있었거든. 거기에 전화 그냥 어디 뭐 가게부터 해가지고 전화번호가 싹 다 나와 있었어. 근데 그 여러 도시의 전화번호부를 다 얻어가셨다라는 거야. 누가? 여기 있는 윌리엄 씨가. 됐죠? 자, 그럼 이번에는 여기 B를 한번 볼 건데요. 우리 B 한번 보기 전에 대략 이 내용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첫 문장을 살짝 읽어볼게요. 자, 얘들아, 회사는 때때로요, advertise, 뭐예요? advertise, 광고하는 겁니다. 뭐를요? In, usually, in, in unusual ways라고 나와 있네. 그럼 뭐예요? 아, 회사가 뭔가 자신의 제품들 있죠. 그걸 광고하는데 독특한 방식으로 광고한다가 되는 거죠. 그래서 그 독특한 방식을 설명하기 위해서 예시로 들어가 있는 부분이 여기는 윌리엄 씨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누구예요? 이 캔디 producer 이라고 되어 있죠. 그럼 얘들아, 이 캔디를 뭐 만드는 사람이 되는 거죠. 그럼 얘들아, 캔디의 뭐 제조업자가 also 또한 gave out. 여러분, give out이 뭐냐면요. 막 나누어 주는 거예요. 막 나눠줘. 뭐 free samples를 뭐에? of his product이냐 production이냐. 사실 이런 문제는요. 음, 토익에서 많이 나옵니다. 그죠? 자, B를 한번 보시면요. 자, 우리가 그건 알거든요. product이 나오면 얘가 상품이라는 건 알아요. 그죠? 그러면 production은 뭘까? 얘랑 비슷한 말일까 싶죠? 어, 비슷한 말인데 이렇게 알아주시면 어때요? 얘가 상품, 제품이고요. 밑에 있는 친구는 그 상품, 제품을 만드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우리 그걸 뭐라 그래요? 생산이라고 하죠. 아셨습니까? 그래서 얘들아, 여기서는 뭐가 돼야 되냐면 얘들아, 그의 생산, 어떤 그 과정을 나눠줄 수는 없으니까 그의 제품을 나눠준 거죠. 됐죠? 공짜로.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여기 밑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부터 한번 읽어볼게요. Can you, 당신은 imagine, 상상할, 상상해 보실래요? 혹은 imitate. 여러분, imitate이 뭘까요? 진짜 딱 여기에 im만 같은 거 말고는 연관성이 전혀 없는 단어들이에요. 자, 여기에 imitate는 얘들아, 너네 이런 말 들어본 적 있어요? 이, 미, 테, 이, 션, imitation. 이게 뭐예요? 짜갑니다. <laughs> 그죠? 여러분들이 동대문 가, 가면은 그 브랜드를 좀 이렇게 조금 비슷하게 만든 걸 우리가 짜가, 영어로 imitation이라고 말을 하거든요. 그럼 이제 그 imitation 나온 게 맞아. 그래서 얘 뜻이 뭐냐면 흉내내다, 모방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거지. 그럼 얘들아, 모방하다일까 아니면 상상하다일까를 좀 상상, 어, 생각을 해보셔야 되는데 뒤에 보니까 얘들아, looking up. 위를 보세요. looking up. 위를 보세요. 자, 하늘을 보고, 하늘을 보고, 그리고 이제 어떻게? 수천 개의 candy bar가 떨어지고 있어요, 얘들아. slowly, 천천히 하늘에서 떨어지고 있다라는 것을 모방하는 그걸 상상해봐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에 imagine이 되는 겁니다. 알았죠? 상상해본다라는 건 머릿속에 생각해보는 거기 때문에 우리는 imagine을 가지고 어떻게 think나 아니면 guess로도 바꿨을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럼 얘들아, 우리 정답 한번 골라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한번 정답을 보도록 할게요. 자, 보시면 여기에 뭐예요? 일단은 우리가 소유를 해야 돼. 그리고 여기에 product, 그리고 맨 마지막 imagine. 정답은 일 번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